오늘 함께 읽은 말씀 중심에서 성도의 경제활동은 하나님 벌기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상고하겠습니다. 에, 오늘 본문 말씀 칠 절에 에, 번역이 한 단어가 빠져가지고 굉장히 오해하기가 쉽게 되어 있는데 칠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읽을게요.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그리고는 말이 하나 빠졌어요. 너희가 말하기를, 이 말이 빠졌어요. 성경을 번역하신 분들이 그 시간에 좀 졸았던가 봐요. 예. 이렇게 비싸게 다 성경 바꾸게 해놓고 이렇게 중요한 단어들을 빼버리면, 음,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하고 너희가 말하기를 써서 넣어요. 예. 써서 넣어요. 성경이 거기 빠졌다니까. 너희가 말하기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니라. 너희가 말하기를라는 말이 단어가 빠지면 내용이 전혀 다른 내용이 돼버려요. 예. 호세아 선지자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를 하니까 그 선포하는 말씀을 들은 백성들이 호세아 선지자를 보고 뭐라 그러냐면 저는 미쳤네 그런다는 거예요. 예. 그 무슨 말을 했길래 미쳤다 그랬을까요? 그것이 오늘 구 장의 전체 주제입니다. 뭔 말을 했길래 아휴, 세상에 저 어리석은 신에 감동했다는 저 어리석은 인간을 봐라. 저거 미치지 않고는 저런 소리 하겠냐 그런다는 거예요. 우리말로 해볼까요? 요즘 말로 하면 그냥 박 목사가 설교를 하는데 설교를 듣는 사람 중에 두 사람이 아이고 저게 정신이 제정신이냐 말이야. 에? 아니 현실을 극복하지 말고 현실을 외면하라 그러네. 아니 현실을 극복해야지 무슨 현실을 외면해. 그러면은 저 사람이 정신 나간 소리지. 저 사람은 돈도 안 벌어본 사람이고 사업도 안 해본 사람이고 맨날 강대상에서 설교만 하는 사람인데 자기가 뭘 알겠어. 우리같이 해보지도 않은 사람이 그렇게 말하면서 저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한 것도 오늘 지금 본문의 내용과 똑같은 내용이에요. 예. 우리는 현실을 극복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제일의 현실을 바꿔야 될 사람들이라 그랬죠. 현실을 바꿔야 돼요.
근데 오늘 본문에 무슨 말을 했길래 미쳤다 그랬냐면 일 절을 다시 보세요. 이스라엘아, 하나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이 기뻐 뛰놀지 말라는 이유가 있죠. 그 다음에 뭐 때문에 그랬어요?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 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그랬어요. 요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요것 때문에. 너희들이 기뻐 뛰놀지 말어. 아니, 너희들이 몸값을 받고 몸을 팔아놓고 그 몸값으로 몸을 판 돈을 받아가지고 아이고 좋아라 그러면서 막 돈에 입맞추면서 기뻐 뛰어놀았다는 거예요. 일 절의 내용이 그 말 아닙니까? 돈이 많이 들어왔다 쉽게 말하면. 그런데 막 기뻐 뛰놀았다는 게 너무 좋아서. 그런데 하나님께 뭐라 했냐면 네가 몸 팔아갖고 몸값 받은 거잖아 그랬단 말이야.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타작마당에서 몸값을 받은 거 아니야 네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을 쉽게 말하면 우리말로 이제 바꿔볼게요. 나가서 직장생활하는 사람, 사업하는 사람, 뭐 돈벌이 하는 사람 다 좋아요. 뭐 자식 키우는 사람. 그런데 그것으로 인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 이거예요. 돈이 오늘 많이 벌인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돈 번 것으로 인해서 기뻐 뛰놀고 춤을 추고 싶어요. 이러면서 막 돈에 입 맞추고 이러면서 막 첫 번 하면은 막 머리를 이렇게 하대요 또. 예. 그래서 막 돈 들어오는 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걸 보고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냐면 성도는 그러면 안 돼. 그것은 어떤 것과 똑같으냐? 몸을 팔고 몸값을 받은 것과 똑같은 거야. 그렇게 설교를 지금 호세아가 하니까 그 설교를 듣는 그 백성들이 호세아 보고 말하세요. 저 신에 감동된 저 어리석은 인간 좀 봐라. 저게 미치지 않고는 저런 소리를 어떻게 하느냐. 미쳤나니 그랬어요. 호세아를 보고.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구 절에 보면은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다시 말하면 사사시대를 말하죠. 사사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지금 말씀하세요. 이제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이제 바알 신상을 섬겼다 그랬잖아요. 추수기가 됐어요. 추수할 때는 이렇게 우리 같이 뭐 기계가 정밀하게 추수를 해주는 것도 아니고 전부 손으로 가지고 추수를 하는, 그때 추수해서 우리 옛날 시골에 어머니들이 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바람 부는 데서 이렇게, 에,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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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걸로 이렇게 흔들면은 바람에 의해서 알곡은 밑으로 떨어지고 쭉정이는 저리 날아가면은 알곡만 이렇게 싹 걷어 담고 그렇게 하니까 어디에서 해야 되겠어요? 높은 데 올라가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작마당이 항상 높은 지역에 있어요. 그리고 높은 곳에는 또 뭐가 있습니까? 타작마당 그 위에는 바알 신상의 신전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추수하면서 추수를 가득히 담아놓고 바알이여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바알이라는 말이 주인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주인님, 주인님이시여 바알로 인해서 우리가 복을 받았나이다. 이렇게 마음이 바알에게 다 넘어간 사람들이 거기에서 얻은 소득으로 인해서 기뻐 뛰노니까 하나님께서 에이, 이 음행하는 자들아, 몸값을 주고 몸을 팔아서 그렇게 몸값을 받아서 좋아하느냐? 그러지 말아라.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이 음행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떠난 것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선민들은 돈 버는 일을 목표로 삼아서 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선민들은 경제활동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일에도 그랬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힘드냐? 세상하고 거꾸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힘든 거래요. 세상하고 똑같이 살면은 힘들 거 없어요. 물론 그래도 힘들긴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세상하고 우리가 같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돈 버는 그 경제활동, 아, 뭐가 나빠요? 내가 돈 버는 건데. 장사하는 것이고 사업하는 것이고 비즈니스 해가지고 내가 경제활동을 하는 것인데 뭐가 잘못됐다는 얘기냐? 근데 하나님께서는 잘못됐다는 거예요. 잘못됐다고 그 호세아 선지자 가서 얘기하니까 저거 미친 거 아니야? 정신이 어떻게 된 거 아니야? 그러면서 전부 다 호세아 선지자에게 그렇게 욕을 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은 그렇게 설교를 하니까 선지자를 보고 어리석었다 그러고 신에 감동된 자가 미쳤다 그러더니 팔 절에 보니까 말이에요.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 한 파수꾼이며, 어, 이게 번역이 조금 다 어색해요. 제가 다시 새 번역 성경으로 해볼게요. 새 번역 성경이 정확해요. 하나님은 나를 예언자로 임명하셔서 에브라임을 지키는 파수꾼이 되게 하셨다. 그러나 너희는 에브라임으로 가는 길목마다 덫을 놓았다. 하나님이 계신 집에서마저 너희는 나에게 원한을 품었다. 그런 뜻이에요. 번역이 좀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음.
하나님이 호세아 선지자를 임명해가지고 에브라임의 파수꾼으로 세웠다. 파수꾼이 뭡니까? 눈을 부릅뜨고 밤에 저, 적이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깨어서 지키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군대에서, 지금도 그 말은 영원히 통용하죠. 군대에서 작전에 실패하는 장수나 병사는 용서를 받을 수 있지만 경계 근무를 실패하는 사람은 용서받을 수가 없다 그랬거든요. 군대에서. 경계 근무를 잘못해가지고 적이 쳐들어오는데 다 자포지 샀다. 그럼 보초가 한 사람 잠으로써 저 건물 안에서 편안히 자고 있고 보초를 믿고 잠자는 사람 다 죽는 거 아닙니까? 작전에서 실패는 할 수 있다지만 경계 근무에 실패하는 사람은 용서를 할 수가 없어요. 군대에서는. 그런 것처럼 파수꾼이라는 게 바로 그 경계 근무를 서는 보초란 말이에요. 그 호세아 선지자를 하나님이 에브라임 북쪽 이스라엘 나라의 파수꾼으로 보초를 서라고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신앙을 지키라 그랬는데 세상에 에브라임으로 가는 길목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호세아 선지자를 죽이려고 덫을 놨다는 거예요. 뭐 쥐 잡으려고 덫을 놓은 것처럼. 예? 그리고 에브라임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조차 아휴, 저거 언제 죽나 그러면서 원한을 품었다는 거예요. 호세아한테. 이렇게 죄악이 그들이 가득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구절에 벌을 내리시겠다는 말씀을 또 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될 것은 뭐냐면, 성도는 경제 활동을 하기는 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목표도 아니고 꿈이나 계획이 돼서는 안 되는 거라는 거예요. 성도는 경제활동을 하되 무엇을 벌기 위해서 경제활동을 해야 되느냐? 성도는 하나님 벌기 위해서 경제활동을 해야 한다. 하나님 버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얼마만큼 벌었느냐? 돈은 이렇게 세보면 얼마 벌었는지 알 수 있지만 하나님은 얼마만큼 벌었느냐? 그것으로 성도의 경제활동을 평가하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벌기만 성공하면 그냥 나머지 것은 하나님께서 그냥 주시게 돼 있다는 거예요. 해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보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 버는 그 가운데서 나는 생각지도 않은 것까지 하나님이 계속 주시는 거예요. 성도들은 그렇게 살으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아니라, 제가 항상 그랬죠. 돈을 받는 사람들이라고. 우리는 맨날 맨날 하나님 앞에 그것은 받으러 가는 사람들이에요. 그것을 모형으로 보여준 곳이 어디냐? 출애굽의 사건. 출애굽의 사건은 영원한 교과서예요. 교과서.
광야의 인생, 광야의 교회를 살아가고 있는 선민들에게 교과서처럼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 출애굽 사건이에요. 홍해바다를 건넜다. 열 번째 재앙으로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다 구원을 받았다. 이게 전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내용 아닙니까? 그리고 홍해바다를 건너서 다시는 되돌아갈 수 없도록 그 바다를 다시 길을 없앰으로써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마음을 꿈도 못 꾸게 한 거예요. 그리고 광야로 딱 집어다 내놓으니까 광야에서 경제활동 할 수 있나요? 없어요. 샘을 파도 물이 나오길 하겠어요? 씨를 뿌린다고 싹이 나오길 하겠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뭔만 하는 거예요? 광야에서? 매일매일 하나님만 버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하나님만 벌고 나면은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은, 그리고 발, 발, 발바닥이 부르트지 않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비즈니스예요. 그것이 영원히 그렇다 그랬지, 광야로 나갔기 때문에 그 한시적인 그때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광야의 전체 사건은 우리 선민들이 일생을 살아가는 사건의 교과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활동이라고 하는 것이 돈 버는 데 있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벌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모세가 신명기에서 다시 그러잖아요. 너희가 이제까지 내가 가르치고 하나님 말씀을 전달했지만 다시 한번 요약해서 전달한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서 뭐라 했어요? 너희가 짓지 않은 집을 주리라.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을 주리라. 너희가 파지 아니한 샘물을 마시게 되리라. 그리고 너희 그 땅에 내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어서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고 너희 자녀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 그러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활동하는 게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하나님만 벌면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도가 경제활동하는 원리라는 거예요. 원리. 하나님을 본 사람과 못 본 사람의 차이가 어디 있을까요? 아, 내가 하나님을 오늘도 얼마만큼 벌었는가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되겠다. 그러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호주머니에 담길 수도 없는 분이고 금고에 열어봐도 없고, 하나님은 벌었다는 것이 뭘로 평가를 하겠어요? 기쁨과 행복과 만족이에요. 기쁨과 행복과 만족. 네. 다음번에 우리가 이제 제가 언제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영화를 하나 또 보여드리려고 어 제가 지금 그 준비를 해놨어요.
나는 그 영화를 보면서 너무너무 은혜를 받아서 내가 아는 내 친구들에게 다 그걸 보라고 보냈더니, 그리고 이걸 보고 나서 그냥 끝내지 말고 실천에 옮기고 소감문까지 써갖고 반드시 내놔라 그랬더니 막 참 뭐 그 영화를 보면서 자기들도 너무 은혜를 받아갖고 자기 자녀들, 자기 친척들, 자기 친구들, 막 자기 교회 성도들 다 보라 그랬대. 와, 그렇게 은혜로운 거예요. 음. 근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 보는 거예요. 하나님 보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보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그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본 사람들의 마음은 아무것도 계획을 세웠거나 어떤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내가 힘썼거나 그러지 않는데도 하나님만 보는 데다가 전심전력했는데 마음에 평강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감사가 있습니다. 만족이 있습니다. 그 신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고 하나님을 우리가 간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말하여 산상보훈에 너희가 너희가 이같이 하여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춰서 세상 사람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렇지 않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제일 많이 우리 입에서 쓰는 용어죠. 그렇지만 우리가 그 말을 오해하면 안 돼요. 전에서 잠깐 설명했듯이 하나님은 너무 영광스러운 분이고 그분의 영광과는 비할 자가 아무도 없어요. 온 우주 안에. 왜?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인데 하나님하고 뭘 비기겠냐고요. 하나님과 동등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막 아무리 영광을 돌려도 하나님의 영광이 더 올라가질 않습니다. 올라갈 곳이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막 끄집어 내려도 하나님의 영광이 끄집어 내려지질 않아요. 박 목사가 막 야키마를 돌아다니면서 술이 막 거하게 취해가지고 갈지자 걸음을 걷다가 경찰한테 붙들려가지고 막 감옥에 갔어요. 근데 막 이 저쪽 교회 교인들도 보고 저쪽 교회 교인들도 보고 막 안 믿는 사람들도 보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메 세상에 야키마 소망교회 목사가 술을 처먹고 그냥 술을 마시고 그러지 않겠죠. 술을 처먹고 그냥 경찰서에 붙들렸는데 오메 오메 세상에 막 이래봐요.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막 완전히 막 땅바닥에 내동댕이 쳐지고 그럴까요? 어, 그러진 않아요. 절대로 하나님의 영광은 손해 안 봅니다.
하나님은 본디 영광스러운 분이라서 사람이 그 영광을 끄집어 내릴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사람이라야, 사람이라야. 여러분들이 막 박 목사를 그냥 대, 대나무 꼭대기라도 막 세울 수만 있으면 높이 떠받들어서 올리면 저는 영광스러워져요, 정말로. 그러다가도 그냥 대나무 확 흔들어 버리면 <laughs> 거꾸로 내 처박혀서 내 영광이 그냥 개차반이 된단 말이에요. 사람이니까. 하나님은 절대로 영광이 내가 그렇게 술을 먹고 다닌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땅바닥에 떨어져가지고 그러질 않아요. 다만 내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는 것이기 때문에 그 죄값을 내가 치러야 되는 거예요. 죄값을 내가 받지요. 예? 그리고 나와 관계되어 있는 아내도 받아야 되고 내가 낳은 자식들까지 받아야 돼요. 저 술 먹은 목사 아들놈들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수식어가 따라다니면서. 예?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은 영광을 높이면 받아요. 그래서 무대 위에 올려놓고 불을 딱 꺼버리고 대상 그러면 그냥 그분에만 조명을 쫙 비치는데 그분이 최고의 영광을 받잖아요. 연말에 무슨 대상 시상식 하면은 올림픽에서도 그냥 세 사람이 이렇게 올라가지만 누구 애국가만 해줍니까? 일 등 한 사람의 애국가만 쫙 올려주고 국기가 한 뼘이라도 위에 달라붙어 있잖아요. 음. 그에게 영광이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도 약물 중독으로 그 사람이 뭐 약 먹어서 그랬다더라. 그러면 뭐 그 영광이 완전히 그냥 막 수영선수 누굽니까? 막, 응? 김태환인가 누군가 막 완전히 그냥 하루아침에, 예. 오늘 뉴스 보니까 테니스의 제왕 사라포바도 약물이더라고, 약물. 어. 어, 나와가지고 이제 난리가 났어, 지금. 음. 이번에는 뭐 졌으니까 그렇지만. 어쨌거나 하나님의 영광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너무너무 영광스러운 분이고 너무너무 크고 놀라우신 분이고 우리의 입으로는 가히 형언할 수 없는 크고 크신 분인데 그분을 내가 벌고 보니까 그분을 벌어서 내 마음에 제일의 현실로 날마다 삼고 있다 보니까 내가 늘 기쁘고 늘 감사하고 늘 행복하고 늘 만족하니까 어디를 가서도 내가 배부른 행세를, 행세를 밖에 할 수 없더라는 거예요. 배고픈 행세를 안 하더라는 거예요. 왜? 배가 불렀으니까. 그 배고픈 사람들이 그냥 어디 가서든지 개걸스럽게 그냥 난리를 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냥 자식 잡아먹는 거 아니에요. 이놈아 네가 어떻게 내가 키웠는데 이놈아 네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냐 그럴 수 있고 부인한테 가서 막 또 막 어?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당신이 이러기냐 그러고 막 남편을 막 쥐잡듯이 잡고 막 남편한테 난리를 치고 그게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배고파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마음껏 배가 불러보세요. 더 이상 어디에서도 내가 배고픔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안 생기기 때문에 하나님을 잔뜩 벌고 나니까 하나님이 뭐 하시느냐면 이제 금강산 구경하러 가라. 그리고 보내시더라고요. 그래서 금강산도 식후경인 거예요. 배를 잔뜩 불린 사람을 어디로 보내느냐? 직장으로 보내더라는 거예요. 그래 직장 가가지고 열심히 그 맡은 일을 하는데 그가 직급이 어디에서 일을 하든 어떤 위치에서 일을 하든 얼마를 받고 일을 하든 하나님이 잔뜩 배불러 갖고 가지고 그 직장에서 열심히 사명을 감당하고 있으니까 그 사람을 보는 순간에 다른 사람들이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기 위하여 저희들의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 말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선민은 경제활동을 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선민의 경제활동은 오직 하나, 하나님 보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벌고 났더니 그 다음에 그 사람을 하나님이 가만 놔두시질 않아요. 야, 이제는 또 여행 가자. 그리고 또 금강산으로 또 데려가시는데 거기가 어디입니까? 가정이라는 곳이에요. 가정에 가서 그 자식들을 보면서 그 자식들에게 하나님 안에서 배부른 어머니의 모습, 배부른 아빠의 모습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그냥 성적표 하나만 들어놓고 그냥 그걸로 애를 막 쥐잡듯이 하는 거예요. 그럼 자기는 공부 잘했나? <laughs> 그래 나는 절대로 우리 애들한테 한 번도 왜 이렇게 성적표 받아왔냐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얘기하면 아버지는 그 나이에 뭐 했어? 오바마하고 동갑이면서 오바마는 대통령을 두 번씩이나 하는데 아버지는 뭐 했어? 그럼 나는 할 말이 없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화가 나죠. 저도 사람이니까. 자식이 내 말을 안 듣고 열 번을 얘기했는데도 그냥 소 닭 보듯이 하고 그냥 그러면은 왜 내가 사람인데 화가 안 나겠어요. 그런데도 날마다 가서 십자가 앞에 엎드려서 나는 죽은 자입니다. 저렇게 내 말을 안 듣는 저 자녀를 내가 어떻게 말을 해야 하나님 말씀처럼 가슴에 쏙 받아들이겠습니까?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을 더 구하고 하나님을 먹는 거예요. 그 하나님 많이 먹고 나면 이제 성적표고 뭐고 그런 거 다 안중에도 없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말씀하시기를, 응? 이렇게 말씀하시더라. 그러면은 안 듣는 것 같은데 그걸 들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너 그렇게 계속 그러면은 가만 안 놔둔다 그러더라. <laughs> 그러면은 애가 굉장히 긴장을 하는 거예요. 안 듣는 것 같죠? 그거 가슴에 탁 또 박힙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의 경제활동은 하나님 버는 거다. 믿습니까? 그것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하나님이 그냥 배불러 갖고 있는 나를 가만히 앉혀놓질 않아요. 이제는 금강산 구경 가자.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모든 곳으로 보내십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어릴 적부터 그게 잘 됐던 것 같아요. 하나님으로 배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으로 얼마나 배가 불렀으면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그렇게 그냥 이쁜 여자가 와가지고 잠자리 날개 같은 옷을 입고 나와 하룻밤만 자자고 막 이렇게 하는데도 옷을 벗어놓고 도망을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면 그랬겠어요. 당신의 남편이 나를 믿고 이 집의 모든 것을 다 맡겼지만 하나만 금했는데 그것이 당신이다. 근데 어떻게 내가 주인을 배반하고 당신을 범하겠느냐? 그리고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득죄할 수 있겠느냐? 옷을 벗어놓고 도망갔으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좋으면 하나님 말고는 다른 것이 안중에 없었을 거예요. 그 혈기왕성한 청, 청년이 말이에요. 그런데 <laughs> 하나님이 그러면 좀 봐줘야 되잖아요. 근데 오해를 뒤집어 쓰고 억울하게 누명까지 딱 씌워가지고 감옥에다 쳐잡아 박아놓죠. 하나님이 그런데도 이 사람이 거기서 계속 하나님으로만 배부르는 일에 요셉은 전심으로 힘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전옥이 보니까 저놈은 왜 들어왔는가 물어봤는데 그래서 들어왔다는 거 다 알고 있는데 아 그래도 저놈 일하는 거 봐. 너 감옥에서 총무해. 그래가지고 감옥에서 반장한 거예요 또. 응? 하나님의 영광. 그래서 성경에 항상 요셉의 뒤에는 뭐가 따라붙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형통케 하시니. 하나님께서 그를 형통케 하셨더라. 형통이 뭐예요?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원하는 대로 되는 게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형통이에요. 감옥에 있어도 함께 하시고 건강에도 함께 하시고 병중에도 함께 하시고 돈 잘 벌려도 함께 하시고 돈 안 벌려도 함께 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으로 배부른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요셉이 이제 나중에 총리 대신 되고 막 아버지 돌아와서 만나고 형님들 다 와서 그냥 엎드려서 제발 살려만 주시옵소서 그러고 있는 그 형님들한테 뭐라 그럽니까? 그동안에 배부르지 못했고 굶주렸고 마음이 상했고 마음이 막 갈기갈기 찢어 있는 상태 그랬다면은 입 닥치고 가만히 있으시오. 그러고 하면서 형님들 그 가만 놔뒀겠어요. 그러나 그가 하나님으로 배부르고 나니까 형님들 나를 팔았다고 두려워하거나 한탄하지 마십시오. 나를 판 자는 형님들이 아닙니다. 형님들이 무슨 자격이 있어서 그런 일을 합니까? 나를 이곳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 보낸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만 벌고 있으면, 하나님만 계속 벌면 하나님이 보내신다니까요. 그래서 인생을 사냥터처럼 살 것이냐, 여행하는 사람처럼 살 것이냐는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계속 벌어서 하나님으로만 배부른 사람은 항상 금강산도 식후경인 것처럼 인생을 여행지 가는 것처럼 살게 해주실 것이고, 하나님으로 배부르지 못한 사람은 늘 배가 굶주려져서 영적으로 굶주려 배고파가지고 인생을 사냥터처럼 살아가는 것인데, 날마다 뭔가를 내가 잡아먹고 뱃속에 허기진 것을 채워야만이 살겠다 이거예요. 어떻게 살기를 선택하겠냐는 거예요. 그런데 호세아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에브라임아 이스라엘아 너희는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바알을 섬기고 그것을 주인이라 그러면서 거기 가서 그 곡식 타작 마당에서 추수를 하고 거기다 제사를 드리면서 그 풍족한 곡식을 거두었다고 기뻐서 뛰놀느냐. 이것들아, 너희들은 몸을 팔고 몸값 받은 줄 모르고 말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선지자를 미쳤다 그래요. 황 목사가 물론 돈 벌어본 적이 없습니다. 비즈니스 해본 경험도 없고요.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성도는 경제활동하는 존재가 아니다. 세상 이방인들이 경제활동하는 것처럼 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도는 하나님만 벌면 된다. 하나님으로만 배부르기 위해서 네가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를 붙잡고 내가 세상 사람들 이방인들처럼 세상의 것으로 배불리려고 하는 그런 목표와 그런 꿈을 가지고 있는 그 마음들이 내게도 있다면 십자가에다 못 박은 사람이라는 걸 날마다 고백하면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다 보면서 하나님만 벌고 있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벌면서 하나님을 버는 대로 또 하나님이 보내시면 그 일터에 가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오늘 또 주님을 섬기듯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주님을 섬기듯이 오늘 또 내가 상사를 섬기기도 할 것이고 또 고객들을 섬기기도 할 것이고 내 가정에 들어가면 가정의 식구들을 섬기기도 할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고 내가 원하지 아니하였던, 생각하지도 아니하였던, 심지도 아니하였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네. 이것이 성도가 사는 경제활동입니다. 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기도하십시다.